성경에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들은 많으나 택함 받은 자들은 지극히 적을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크리스찬이라 말하고요, 그냥 교회 성전 뜰만 왔다 갔다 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진실로 내가 주님의 그런 주님 앞에 내 자신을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그 신부된 그 자격이 될 그런 자인가라는 것들을 여러분들 한번 하나님 앞에 물으신 적이 있습니까? 신부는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결혼을 할 때 함부로 택합니까? 내 마음에 들어야 되잖아요. 내 마음에 들지 않고 그냥 대충대충 선택해서 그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못하잖아요. 우리 성경에서는 또 그런 것들이 또 그런 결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앞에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신부로 선택받을 만큼 예수님의 눈에 듭니까? 물론 그것을 선택하는 것은 주님의 강권적인 그런 은혜 아니면은 우리가 그 신부로 선택받을 수 없습니다. 그 자격, 조건, 뭐 예쁘고 돈이 많고 뭐 이런 그 모든 것, 내가 주님의 마음에 신부로서 택함받을 사람인지 아닌지 그것은 우리는 인간은 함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심령과 중심을 보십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정말 내가 하나님의 신부로가 되었나? 즉 내가 주님께서 그 주신 그 포도주의 언약을, 그 포도주를 내가 마시고 내가 당신과 하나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손을 내밀었을 때 그렇게 내가 진짜 받아들였나? 혹은 그게 나의 착각이었나? 주님께서 나에게 포도주를 주지도 않았는데 내가 다 예수의 피로 구원받았다라고 여러분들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신의 신앙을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제가 중국에 갔을 때 주님께서 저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께서는 교회 안에 있던 허다한 무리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앞에 나가서 찬양하는 사람, 뒤에서 열광하는 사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모두 신앙적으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정말 너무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괜찮은 사람들이 인간적으로도 그렇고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많았겠죠. 그런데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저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너를 신부로 택했다. 이건 무슨 말씀이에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무슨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 나 아니잖아요. 나 이렇게 형편없잖아요. 내 삶을 보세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다 보았다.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했는지, 제가 어떻게 혼자서 주님께 울면서 기도했는지. 하나님, 나는 너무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데 내 자신이 이렇게 너무 부족해요. 정말 제 주변을 보세요. 저는 구원받지 못한 것 같아요. 하나님, 그러나 내가 진심으로 아버지를 찬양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저를 받아주세요. 사실 저 그렇게 찬양하고 기도했거든요. 제가 몰래 하나님 앞에 그 드렸던 그 시간들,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교회에서도 인정해주지 않는 그런 워십과 찬양, 어느 누구도 인정하지 않았지만 나름대로 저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 보신 것 같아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근데 오늘 이 시간 제가 아, 그 언약이라는 그 영화를 보면서, 가나 혼인잔치라는 영화를 보면서 좀 한번 깨닫게 됐어요. 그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그게 끝인 줄 알았어요. 아, 나는 하나님 신부로 택함 받았지. 제가 말은 안 했지만, 그런데 또 제가 이 교회를 세우기 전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피값으로 샀다. 그때 저 하나님 음성 들었습니다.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피값으로 샀다. 그게 오늘 봤더니 그 언약의 의미였던 것 같습니다. 시작인 거예요, 여러분. 저는 끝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제 시작인 거예요. 일 년의 그 시간, 갈릴리 혼인잔치에 그, 그 신랑과 신부가 언약을 맺고요. 그리고 나서 신랑이 곧 오시는 그날, 그동안 신부가 자기 모습을 단장하고 예복을 만들듯이 저는 또 그렇게 저의 모습을 주님 앞에 아름다운 신부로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 구원 받으셨습니까? 그냥 말로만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사랑과 복음의 그 열정, 그 믿음이, 확신이 내 안에 있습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은혜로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확신이 내게 있습니까? 여러분들 주님을 목숨처럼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나 주님을 위해서 이 평생 주님만 있으면 돼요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모든 환난과 고난 앞에서 여러분들 믿음을 지킬 그런 신부의 그 모습, 정결하고 순결한 신랑만 바라보는 것처럼 그런 신부의 모습으로 여러분들 있습니까? 혹시 내 주변에서요, 내가 다른 데 기웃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아, 나 이 정도면 돼. 아, 나 이게 거룩하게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나 죄 지은 거 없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신을요? 그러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죄인을 주님께서 피값으로 사, 사주셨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속하셨고 그리고 언약의 피로 우리를 신부로 삼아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 확신 없이 여러분들 내가 신부다, 나는 구원받았다 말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저는 나름대로 제가 당연히 구원받았겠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아니에요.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 그 전에 주님의 말씀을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부가 된다는 것, 언약의 피로 내가 주님의 그 신부가 된다는 것, 주님께서 나를 신부로 택하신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영광이면서 한편 정말 너무나 힘든 일이라는 것, 기적과도 같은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모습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과연 주님의 신부로 택함 받았는가? 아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알아요. 내가 신부로 택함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저는 주님께서 말씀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나는 지금 어떤, 어떤 신부로 있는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그 날을 위해서 나는 어떻게 나의 모습을 거룩하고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으로 예비하고 있는가? 나는 신부의 정결한 예복을 만들고 있으며 준비하고 있으며 입고 있는가? 말씀에 비추어서 나는 정말 하나님만을, 예수님만을 신랑으로 삼으며 사랑하고 있는가? 예수님이 오실 날을 고대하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 모든 것이 다 만족하고 있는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다 사랑해 보셨잖아요. 돈이 없어도 내 환경이 불우해도 나를 사랑하는 그 한 사람, 나를 사랑하는 신랑, 나를 곧 결혼으로 초대하여 같이 행복하게 그 사는 그 삶을 꿈꿀 때 주변 것들이 눈에 들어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얼마나 행복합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행복하잖아요. 그것이 우리 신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힘들고 고난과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환경대로 되지 않는 환경이 열리지 않더라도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이것이 신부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알았습니다. 난 아직도 멀었구나. 내가 신부로 선택을 받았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여기 열처녀의 비유처럼 기름과 등불을 준비하지 않으면 결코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주님이 오실 날을 예비하면서 거룩한 예복을 입도록 주님 앞에 늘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요, 나의 신앙을 점검하고 깨어서 그 신부처럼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 언제 오실 건가요? 주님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너무나 놀랐습니다. 나도 예복을 준비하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면 그 재림 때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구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신부인지 신부로 택함 받았는지, 그렇다면 내가 그 거룩한 예복을 입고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인지 점검하시고요. 내가 신부가 아니라면 하나님 나를 신부로 택해주세요. 신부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포도주 잔을 내밀었을 때 아멘 그 기쁨으로 받아서 신부로 택함 받을 수 있는 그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 함께 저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한 천국에 들림받아서 주님이 오실 때 휴거하여서 그 천국에서 영원히 우리 신랑 되신 주님과 그 혼인하고 영원한 그 주님께서 그 예비하신 그 거처에서 행복과 영원한 평안을 느끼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님의 핏값으로 주님의 하나님 신부 삼아 주시고 이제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 그 주님, 다시 오실 그 주님, 우리를 다시 그 신부로 혼인으로 초대하셔서 영원한 천국에 살게 하실 그 주님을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늘 주님의 그런 말씀과 말씀에 예민하게 하시고 기도로 나의 삶으로 그리고 회개함으로 아버지 앞에 신부로 단정 지어지는